자, 12월 9일입니다. 오후 4시 38분 지나가고 있고요. 자, 카카오 주주님들 모두 반갑습니다. 저는 김선생입니다. 자, 오늘 카카오 여러분들 중요한 소식들이 있습니다. 이 카카오와 관련된 내용인데, 이때 여러분들 카카오가 상승한 이유가 뭐였었죠? 바로 여러분들 스테이블 코인과 관련된 내용입니다. 근데 오늘 정부에서 발표된 내용들과 몇 가지 내용을 좀 살펴보니까, 자, 우리나라 정부에서는 이 스테이블 코인, 그죠? 뭔가 이제 난항을 겪고 있다라는 이 기사가 하나 나왔어요. 근데 사실 뉴스는 우리가 너무 여러분들, 그죠? 맹신을 하면 안 됩니다. 맹신을 하면 안 되는 이유가 뭐냐면, 오늘 제가 우리 구독자님들한테 말씀드렸던 내용이 있는데, 자, 보시게 되면은 제가 여러분들, 그쵸? 호재성 기사로 주가 띄우고 매도 112억 챙긴 일단 구속 기소, 그쵸? 요런 부분이 많기 때문에 뉴스를 너무 맹신하면 안 돼요. 다만 참고는 반드시 해야 됩니다. 왜? 카카오 주가가 여러분들 이 스테이블 코인 때문에 여러분들 상승을 했기 때문에, 자, 이런 뉴스들은 우리가 참고할 만하죠. 근데 지금 현재 우리나라는 입법, 그죠? 정부안 추진 내용이 난항을 겪고 있다. 이 스테이블 코인을 놓고 관계기관 간 이견을 좁히지 못하면서 이 정부안 마련에 진통이 계속되고 있다라는 기사가 나왔고요. 최근 미국과 일본은 또 반대로 여러분들 내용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 미국, 일본도 스테이블 코인 민간 확대, KYC, AML 강화 속도 내야 한다. 그죠? 계속적으로 이제 글로벌 시장에서 지금 현재 스테이블 코인과 관련된 소식들이 계속적으로 여러분들 하나씩 나오고 있는데, 긍정적인 소식은 우리나라 빼고 지금 나오고 있어요. 그러면 이 카카오도 이제 스테이블 코인과 관련된 호재거리가 나오기 위해서는 정부에 대한 입법 소식들 우리가 다양하게 여러분들 체크를 해 봐야 될 부분이죠. 자, 그러면 아직까지 이제 확정되지 않은 내용이지만 우리는 지금 현재 뭘 봐야 됩니까? 그죠? 이 재료는 지금 현재 진행 중에 있고 입법만 해결된다면 긍정적인 소식이 나올 것인데, 일단 여러분들 카카오는 매출과 이익이 여러분들 너무나도 좋습니다. 28년까지 여러분들 우상향한다고 증권가에서 지금 예상치를 내놨어요. 이 붉은색은 발표가 됐고 녹색은 이제 앞으로 나올 예상치인데, 예상치를 크게 벗어난 일은 없을 거라고 좀 보여지고 있거든요. 그동안 이제 크게 벗어난 적이 몇 번 없었어요. 자, 그러면 앞으로 여러분들 이익이 계속적으로 증가하게 되면은 주가는 여러분들 당연히 상승을 해야 되겠죠. 근데 우리가 이것만 놓고 볼 수는 없어요. 아무리 기업이 좋아도 시장 영향은 여러분들 받기 마련이죠. 자, 그러면 앞으로 여러분들 우리가 자, 어떻게 이 카카오를 꾸준하게 대응해 나갈 것인가에 대한 부분이 남아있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내용을, 그죠? 이 내용을 토대로 해서 이 카카오가 앞으로 어떻게, 카카오를 우리가 어떻게 끌고 갈 것인가에 대한 부분인데, 자, 지금부터 여러분들 집중을 해 주셔야 돼요. 이건 여러분들에 있어 가지고 주식의 전환점이 될 수도 있는 실전 매매 교육을 지금부터 해 드릴 겁니다. 아시겠죠? 집중해 주시고 이 교육 내용이 여러분들 좋았다면 앞으로 여러분들 제 영상을 꾸준히 여러분들 시청을 해주시면서 좋아요도 좀 많이 부탁드릴게요. 오늘 좋아요 해주신 분들께는 선물을 하나 드릴 겁니다. 자, 지금부터 여러분들 본격적으로 진행을 해드리도록 할게요. 주식의 시작은 여러분들 매수부터 우리가 시작이 되잖아요. 매수 전 단계에서 뭐 기업 분석이라든지 현재 주가의 위치라든지 이런 부분을 여러분들 파악하고 우리가 매수를 하는데, 자, 매수는 여러분들 우리가 두 가지 포인트만 잡으면 됩니다. 두 가지만 잡으면 되는데 사실상 개인 투자자분들이 하락하는 구간에서 물타기 하다가 여러분들, 그죠? 물타기 하느라 바쁩니다. 근데 앞으로 여러분들 이거 하지 마십시오. 여러분들한테 두 가지 포인트가 뭐냐면, 자, 돌파 매매와, 그죠? 돌파 매매와 그 다음에 여러분들 눌림목 매매가 있어요. 요 두 개만 여러분들 쓰시면 됩니다. 지금 현재 카카오 같은 경우에는 눌림목이 지금 나왔어요. 여기 저점, 여기 저점, 여기 저점을 이탈하지 않고, 그죠? 돌려주는 흐름이 나오고 있어요. 물론 오늘 음봉이 나왔습니다. 상승 구간에서도 여러분들 다양하게 음봉이 한두 차례씩 이제 발생이 되는데 그건 여러분들 신경 쓸 필요가 없어요. 추세입니다. 추세. 자, 그러면 자, 우리가 처음에 볼 게 뭐냐면 돌파입니다. 이 돌파 매매 같은 경우에 여러분들 거래대금 증가 확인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이때 여러분들 상승하는 구간에서 매수를 할 때 우리는 뭐라 그러죠? 불타기라 그래요. 불타기. 이때 여러분들 돌파할 때 불타기가 가능해요. 자, 보시게 되면 예를 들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제가 우리 구독자님들, 그죠? 무료로 자, 교육을 해드린 방이 있죠. 여기선 여러분들 다양한 종목들을 실전으로 우리가 진행을 해볼 수가 있는데요. 자, 내용을 보시게 되면이 제가 어제 여러분들한테 다양한 종목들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뭐 에코프로비엠 여러분들 제가 어제 말씀을 드리면서 돌파 시도가 나오겠네요. 눌림목 놓치신 분들은 돌파 매매 대응 가능합니다. 자, 그리고 자, 이수 스페셜티 케미컬 같은 경우에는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죠? 그죠? 체크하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이수 스페셜티 케미컬 돌파 직전입니다. 체크해 주세요. 자, 그리고 밑에는 자, 클로버 내일 돌파가 예상되네요. 그리고 그 전에는 에코프로까지 제가 말씀을 드렸거든요. 하나씩 살펴보게 되면은 자, 에코프로 자, 돌파 이후에 바로 여러분들 돌파할 때 무려 22%가 상승했습니다. 요날. 그죠? 자, 그리고 에코프로 BM 같은 경우도 여러분들 오늘 돌파를 하면서 뭐가 나왔죠? 그죠? 8%대 여러분들 상승이 나왔습니다. 물론 요 상단에서 여러분들, 그죠? 밀렸지만 추가적인 상승이 가능할 것으로 좀 보여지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외국인들이 지금 도와주고 있거든요. 외국인들이 계속적으로 매수를 해주고 있습니다.
이수 스페셜티 케미컬 한번 보도록 하죠. 어제에 이어서 오늘도 여러분들 무려 10%가 넘는 상승을 만들어주면서, 그죠? 확실하게 이제 나왔는데, 자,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면 이 돌파할 때 우리가 중요하게 체크를 해야 될 부분이 있어요. 바로, 그죠? 뭡니까? 거래 대금, 거래량의 증가, 그죠? 이거 반드시 확인해야 돼요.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 자, 여기 고점에서 나타났던 여러분들 거래량이나 거래 대금을 살펴보면 어때요? 그쵸? 여기 수준입니다. 여기 수준인데, 자, 여기 돌파할 때 여러분들 여기에 대한 거래보다 여기에서 나타난 거래가 훨씬 많죠. 그쵸? 이게 핵심인 거예요. 이게 핵심인 겁니다. 그래서 자, 돌파할 때는 여러분들 거래 대금 증가만 확인하시면 돼요. 이해되시죠? 근데 자, 추가적으로 상승 구간에서 외국인 기관의 수급은 반드시 체크를 하자. 그죠? 요것만 여러분들 체크하시고 돌파할 때 매수를 하게 되면은, 그죠? 순식간에 여러분들 10% 이상의 상승 구간을 가져가게 됩니다. 근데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 그죠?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자, 매도를 어디서 하느냐? 그죠? 요 부분은 제가 이 눌림목 설명을 드리고 여러분들한테 매도 언제 하는지 바로 교육을 해드릴게요. 자, 지금까지 여러분들 내용이 좋았다면 여러분들 좋아요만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좋아요만 한 번씩 부탁드리고 영상 보시면서 여러분들 7676-4223번으로 문자로 급등이라고 남겨주세요. 자, 급등이라고 남겨주신 분들께 선물을 하나 드리겠습니다. 자, 이 돌파하는 종목과 눌림목에 있는 종목을 여러분들한테 앞으로 꾸준하게 드려볼 거예요. 종목 선정이 힘드신 분들이 자, 제가 드리는 여러분들 종목을 받으시면서 꾸준하게 여러분들 수익을 한번 가져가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시 눌림목 구간을 우리가 사용해야겠죠. 자, 눌림목에서 제가 말씀드릴 수 있는 게 뭐냐면, 자, 5일 이동 평균선이 10일 이동 평균선 돌파할 때 여러분들 매수를 하거나 캔들이 5일 이동 평균선과 10일 이동 평균선을 동시 돌파할 때 여러분들 뭘 한다? 그죠? 매수를 하는 겁니다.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 최근에 우리가 카카오를 봤을 때, 카카오를 보게 되면 여러분들 여기서 급등할 때 뭐가 나왔죠? 그죠? 이 캔들이 5일 이동 평균선과 10일 이동 평균선을 돌파하는 흐름과 그 다음에 자, 이 파란색 선이 10일 이동 평균선이에요. 붉은색은 5일 이동 평균선이겠죠. 자, 여기서도 여러분들 붉은색 5일 이동 평균선이 파란색 10일 이동 평균선을 돌파하는 흐름이 나타났습니다. 자, 요때가 여러분들한테 뭐다? 그죠? 매수 타점이다. 요 캔들이. 자, 매수 타점이고 지금 어때요, 여러분들? 자, 5일 이동 평균선이 자, 10일 이동 평균선을 돌파를 했죠. 요 자리, 그죠? 그리고 10일 이동 평균선을 이탈하지 않고 있습니다. 요때는 여러분들 매수해도 돼요. 매수해도 됩니다. 눌림목이 왔다고 이 자리에서 사는 게 아니라 요 포인트를만 여러분들 활용하시면 돼요. 자, 그러면 여기서 중요한 게 두 번째 뭐다? 자, 매도 포지션이죠. 자, 우리는 이 매도 포지션을 5일 이동 평균선과 10일 이동 평균선, 그죠? 두 번 나눠서 분할 매도를 할 거예요. 분할 매도. 자, 왜냐면 5일 이동 평균선을 여러분들 이탈하는 캔들이 나왔을 때 밑에서 여러분들 10일 이동 평균선이, 그죠? 이 캔들에 대한 지지를 받쳐주면서 반등을 합니다.
이때 또다시 여러분들 돌파가 나오거든요. 요 흐름이 여기서 나왔어요. 자, 보시게 되면이, 자, 5일 이동 평균선을 이탈할 때 50%, 그죠? 그리고 나서 여러분들 다시 여러분들 요 돌파하는 지점에서 다시 매수가 가능합니다. 10일 이동 평균선을 이탈하지 않았기 때문에. 자, 여기서도 여러분들 5일 이동 평균선을 이탈하려고 했지만 다시 받아주죠. 그죠? 여기서 돌파를 놓치신 분들은 여기서 여러분들 돌파 매매가 가능했던 자리입니다. 10일 이동 평균선은 아직도, 그죠? 유효합니다. 자, 5일 이동 평균선 이탈할 때 여러분들 50%, 10일 이동 평균선 이탈할 때 전량 매도. 왜? 10일 이동 평균선을 이탈했을 때는 항상 여러분들 단기 조정이든 중장기 조정이든 나오거든요. 그래서 이 5일 이동 평균선과 10일 이동 평균선을 활용을 해라. 자, 그러면 카카오 같은 경우는 우리 돌파 자리는 어디예요? 바로 요 구간입니다. 요 구간을 돌파할 때 거래량이 동반되면 매수. 자, 지금 현재 여러분들 눌림목에서 지금 현재 매수가 들어갔다면 5일 이동 평균선과 10일 이동 평균선을 여러분들 잘 지켜보시면 되고, 자, 손절은 어디서 합니까? 그죠? 내가 산 가격과 여러분들 크게 틀리지 않을 때는, 자, 눌림목 자리에서 10일 이동 평균선을 이탈하면, 그죠? 손절, 그죠? 다시 여러분들 상승하는 흐름이 나오면 요때는 또다시 여러분들 5일 이동 평균선이 10일 이동 평균선을 돌파하는 자리, 여기에서 여러분들 매수, 그죠? 요렇게 진행을 하는 부분입니다. 어렵지 않아요. 어렵지 않습니다. 하지만 이게 여러분들한테 엄청난 도움이 될 거예요. 왜냐면은 실제로 우리 구독자님들과 이 방법을 가지고 뭘 했냐? 프로젝트를 진행을 했어요. 작년에. 자, 그리고 또 여러분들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만약에 여러분들 계좌에 내가 100만 원이라도 있다면, 그죠? 이 100만 원이라도 예수금이 남아 있다면 지금부터 여러분들 더 집중해 보세요. 중요합니다. 작년에도 성공리에 마쳤던 프로젝트인데 함께 했던 분들은 다들 아실 겁니다. 방법은 간단합니다. 우리는 자, 100만 원으로 1억 만들기 진행하고 있습니다. 현재까지 진행된 내용입니다. 실제로 진행하고 있는 내용이에요. 원금 100만 원과 수익금 여러분들 170만 원, 지금 현재 총 270만 원이 되어 있고요. 총 20번을 진행했습니다. 손절 4종목 진행했고요. 수익 16종목 확인되실 겁니다. 현재 270만 원 진행하고 있고요. 그리고 종목 하나 나갔습니다. 결과값이 좋습니다. 자, 100만 원 가지고 어떻게 170만 원을 만들었냐? 굉장히 간단합니다. 시장이 좋든 안 좋든 매일 5% 이상 상승하는 종목들이 최소 20개 이상은 늘 나옵니다. 자, 우리는 이걸 복리로 활용할 겁니다. 총 100종목을 진행할 거고 진행 내용은 보시는 바와 같습니다. 자, 초기 금액 100만 원, 종목 100종목, 수익률 5% 이상으로 진행을 합니다. 계산을 해보면, 자, 최종 우리가 100번 진행했을 때 최종 금액이 1억 3천이 돼요. 근데 보셨으면 아시겠지만 손절 종목도 있기 때문에 최소 여러분들 1억으로 잡고 있는 부분입니다. 자, 우리가 복리로 계산했을 때 20회차에 여러분들 265만 원이 되죠. 지금 진행하고 있는 내용은 20회차에 여러분들 270만 원이 되었습니다. 이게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죠. 계획대로 진행이 되고 있다. 근데 이게 생각보다 여러분들 쉬울 것 같지만 쉽지는 않을 겁니다. 아까도 보셨겠지만 손절 나가는 종목도 있기 때문에 그래서 여러분들 함께 해야 되는 부분이에요. 그리고 더 중요한 게 뭐냐면 여러분들께서 자, 종목만 받고 끝나는 게 아니라 제가 여러분들한테 종목을 드렸을 때 어떤 자리에서 매수하는지 계속 차트 확인해 주셔야 합니다. 그래야 이번 프로젝트 끝나고 나서 혼자서 하셔도 한 달에 여러분들 2천만 원은 남들보다 편안하게 벌 수가 있어요. 물론 그 이상도 될 수 있습니다. 프로젝트를 진행하는 동안 여러분들 잘, 그죠? 잘 따라 주실 분들만 함께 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함께 하실 분들은 지금 바로 상단 자, 7676-4223번, 7676-4223번으로 숫자 여러분들 1, 그쵸? 1이라고 여러분들 간단하게 남겨주신 분들이 앞으로 자, 무료로 여러분들과 함께 할 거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한테 당부드리는 내용만 잘 지켜주시길 바랍니다. 첫 번째, 어떤 자리에서 매수하는지 계속 여러분들 차트 확인해 주셔야 되고요. 두 번째는 프로젝트 진행하는 동안 잘 따라 주실 분들만 함께 해주시길 바랍니다. 상단 여러분들 7676-4223번 숫자 1 남겨주시고요. 자, 여러분들의 성공 투자를 기원드리면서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25년 마무리하면서 앞으로 다가올 산타랠리 누릴 수 있는 주식시장의 주도주, 그리고 타점 분석, 그리고 후속 업종, 그리고 종목 분석, 이 주도주와 후속 업종을 알려드리는 시간을 가지면서 이 구독자님들과 함께 할 수 있는 이 오프라인 특별 세미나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 증권가의 별 같은 분을 특별히 초청을 해서 같이 진행하기 때문에 자, 이름만 들어도 아실 만한 이 경제방송 출신 전문가와 함께 세미나 진행합니다. 이 종목에 대한 방향성을 잡고 싶으신 분들, 그리고 새로운 후속 종목 잡아보고자 하시는 분들이 참여하시면 큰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참여 신청 원하시는 분들은 자, 문자로 이 상담 번호 7676-4223번으로 여러분들 초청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여러분들께서도 참여가 가능하시니까 이번 기회에 놓치지 마시고 꼭 참여하셔서 여러분들 많은 내용들을 좀 배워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분석 이어가도록 할게요. 자, 우리가 종목 선정할 때 가장 먼저 고려를 해야 될 부분은 바로 이익이 성장하는가, 여기에 대해서 판단할 필요가 있습니다. 즉 기업이 성장하는가에 대해서 먼저 봐야 돼요. 오늘 제가 여러분들한테 드릴 종목은 바로 이 종목인데요. 예상 상승률이 여러분들 300% 이상이 돼요. 상승 근거는 자, 이걸 보시면 됩니다. 27년까지의 영업이익이 계속적으로 여러분들 증가하는 형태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즉 그렇다는 건 자, 이익이 증가하는지에 대한 부분은 우리가 확인이 됐어요. 자, 그러면 어떤 재료를 가지고 있냐? 27년까지 이익 증가와 이 세력 진입 포착이 됐고 이 정부 정책에 대한 시너지입니다. 이 정부 정책과 관련된 이 시너지가 어떤 부분을 보여주는지 보시죠. 자, 얘가 가지고 있는 무기가 뭐냐면 바로 여러분들 수소입니다. 자, 원전과 재생에너지로 신생태계인 수소 로드맵 이르면 여러분들 내달 공개를 한다. 어디서? 정부에서 여러분. 정부에서 아직 노출되지 않고 있다라는 부분이죠. 어떤 부분이? 이 수소 로드맵이. 자, 그러면 남들보다 여러분들이 이 수소와 관련돼서 먼저 오늘 여러분들이 쟁취할 수 있다는 부분입니다. 자, 제 영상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이 세력 신호가 뜬 종목들을 여러분들 단기적으로 여러분들 운영하라고 계속적으로 종목을 드리고 있는데, 이번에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이 단기가 아니라 우리가 몇 개월 앞을 보고 가야 됩니다. 왜냐하면 이 세력 신호가 최근에 떴고요. 그리고 정부 정책 발표가 앞으로 얼마 남지 않았어요. 자, 이 종목 같은 경우에도 자, 세력 신호가 여러분들 여기서 포착이 됐습니다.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죠. 자, 이 세력 신호가 뜨고 나서 여러분들 재료가 여러분들 나오게 되면이 어떤 움직임이 나오느냐. 자, 이거는 여러분들 로보티즈라는 기업입니다. 로보티즈가 평온한 흐름에서 여러분들 세력 신호가 뜨고 난 이후부터, 그쵸? 계속적으로 주가의 상승을 만들었고요. 얘는 무려 여러분들 1400%가 상승했어요. 자, 이 APR도 마찬가지로 여러분들, 자, 여기서 세력 신호가 뜨고 나서 지금 400%가 넘게 상승해 있는 모습입니다. 그죠? 자, 요거는 여러분들 두산이라는 기업입니다. 자, 여기서 보시면 여러분들 여기서 세력 신호가 뜨고 나서 얼만큼 상승했을까요? 여기까지 무려 여러분들 680%가 상승했습니다. 자, 이 종목들 세력 신호가 뜨고 나서 좋은 재료를 가져갔죠. APR도 그렇고 로보티즈도 그렇고 로봇 산업의 성장 기대감 때문에 1400%가 올랐습니다. 자, 이 종목은 제가 예상 상승률을 300% 이상이라고 잡았는데 이 정부 정책에 대한 시너지가 조만간 터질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남들보다 먼저 여러분들 선점을 해야지 내가 산 가격보다 비싼 자리에서 남들이 사주면서 주가가 상승하는 거예요. 이걸 절대 놓치지 마십시오. 지금까지 남아 계신 분들께만 이 종목을 여러분들한테 드리도록 할게요. 자, 상단에 여러분들 7676-4223 이 번호로 여러분들 자, 히든이라고 여러분들 두글자 남겨주시면 되세요. 남들보다 여러분들 빠르게 선점을 해서 여러분들께서 보유하고 있다면 그만큼 여러분들 투자에 도움이 되는 게 없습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지금 현재 자금 여력이 얼마만큼 되는지 모르겠지만 내가 최소한 100만 원이라도 여러분들 넣어둔다면 이 100만 원이 200만 원이 되고 300만 원이 되고 400만 원이 되고 1000만 원이 될 수도 있다는 얘기입니다. 아시겠죠? 자, 오늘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여러분들 감사드리고요. 노력한 만큼 여러분들 대가는 늘 따라갑니다. 요거는 제가 주식시장에서 경험했던 부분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유튜브를 시청하고 어찌되었든 제 영상을 보시면서 지금까지 뭔가 여러분들께서 그죠? 도움이 되셨기 때문에 지금까지 봐주신 거잖아요. 무료로 여러분들께 제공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상단 7676-4223 히든이라고 남겨주시고요. 앞으로 여러분들 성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성공 투자를 기원드리면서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